요번에 새로 출시한 소니 축구화. 흥민이 운동한 거 여러분 다 봤죠? 유튜브로. 좁아 좁아. 못 뺏어. 다섯 명 돼서 못 뺏어. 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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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뺏어. 와우. 빠르게, 빠르게. 자, 또 빠르지. 또 슛. 계속 한다. 저 감아차기 존에서도 이런 또 슈팅. 이러니까 손흥민 존이란 게 생겨나는 겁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방콕에 왔어. 방콕. 방콕 왔는데 토트넘이랑 레스터시티랑 내일 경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오늘 지금 트레이닝 데이거든요. 그래서 이 티켓을 또 팔더라고. 그래서 오늘 이제 훈련하는 거, 소니 훈련하는 거 보려고요. 토트넘. 거의 저번 주까지 고알레에서 같이 운동했다가 지금 바로 태국까지 따라왔습니다. 여기는 방콕 라자망갈란가? 거기 축구장이에요. 내일 경기는 또 촬영을 할 수가 없잖아요. 저희가 저작권이나 그런 게 있어갖고 오늘 연습할 때 찍으러 왔습니다. 토트넘 버스. 오, 선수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 와, 역시 소니 팬이 제일 많습니다. 그래서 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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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뛴다. 오호. 오케이. 형의 몸이 좋은 것 같아요. 조기 축구를 많이 뛰지, 뛰고 왔잖아요. 저희랑 이제 세 경기를 뛰고 지금 일주가 지나서 지금 여기 방콕에 왔는데 지금 몸이 좋은 것 같습니다. One, two, 패스. One, two, 패스. One, two, 패스. 고알레 트레이닝에서도 이런 거 하죠. 토트넘 선수들도 이렇게 합니다. 훈련을 다. One, two, 아, 패스 미스. 그리고 이제 코칭 스태프들은 이렇게 라인까지 그려놨잖아요. 다음 훈련을 이제 뭐 할까지, 뭐 할 것까지도 이제 다 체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아, 오늘 이거 패스 게임 하고 몇 분 하고 딱 하겠다. 훈련 준비를 하면서 하는 것이 이렇게 코칭 스태프들이 많이 들어가요. 이런 좋은 훈련 시스템을 하기 위해서 선수들에 맞추기 위해서 이 뒤, 뒷땀을 흘리는 이런 코칭 스태프들. 저렇게 하고 있다가 사인을 주면은 이쪽으로 도망가든지 반대쪽으로 도망가든지 하는 거예요. 여기 감독님이, 여기서 코치님이 왼쪽 오른쪽 하면은 왼쪽 하면 저로 뛰는 거고 오른쪽 하면 뒤로 뛰는 건데 잡히면 안 되는 거. 네, 소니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페리시랑 하고 있어요. 오빠, 오빠, 오호, 안 잡혀. 페리시 못 잡죠. 화났어요 지금. 요거는 뭐냐면은 조끼 두 개 입은 사람들이 안에서 술래라는 거고 요 사각에서 볼을 돌리는 거예요. 이게 오 대 이라는 건데 선수들이 되게 상당히 좋아하는, 보통 한국에서는 가운데 안 들어가고 하는데 가운데까지 이제 리더를 두고 하네. 요번에 새로 출시한 소니 축구화. 돌리기 하나, 아웃, 둘, 셋, 넷, 다, 여, 그렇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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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비가 엄청 오는데 또 아즈망갈레 구장 위에가 또 비를 안 맞게 해서 여긴 전 비를 안 맞고 촬영을 잘하고 있습니다. 자, 소니 술래죠. 지금, 지금 스텝 좋죠. 지금 몸 가볍죠, 지금. 지금 고알레에서 같이 운동 엄청 했거든요, 지금. 몸이 너무 좋아, 지금 소니가. 그렇지, 그렇지. 오, 오. 봐, 봐, 못 뺏어. 다섯 명 돼서 못 뺏어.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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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뺏어. 와우, 오케이. 와, 저 좁은 공간에서 볼 나오는 거 보세요. 그리고 지금 바닥은 완전 쪼그라 보면 돼. 그냥 완전 물기 있는 잔디야. 볼 돌리는 거 봐. 이제 볼 갖고 패스 갖고 몸 풀었고, 이제 지금 보면 이건 포메이션 훈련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조끼를 보통 이렇게 조끼를 입었을 때는 이게 내일 베스트 멤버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뭐 소니 이제 왼쪽으로 왔죠. 가운데 그럼 당연히 케인 있겠죠. 그래갖고 요 자리 들였으면서 패턴 훈련. 그러니까 뒤에서 미드필드나 수비부터 볼을 흘려 나오면서 아무튼 패스를 툭툭 주면서 가운데까지 골까지 누는 이런 패턴 훈련을 하지 않을까. 저 봐요, 감독하죠. 패스 이렇게 주고 쩔로 준 다음에 바로 전환해서 넘어간 다음에 킥을 때릴 거야. 뭔 말이야. 킥 때리면은 뒤에서 볼 돌리다가 넘어와서 시작해. 골까지 해결하고 하란 말이야. 오케이. 아무리 멀리서도 전 통역이 다 되거든요. 오케이. 휩쓸 보면 시작한다. 그렇죠. 조끼팀이 먼저 이제 시작할 거야. 내일 베스트 멤버예요, 이게 지금. 투. 그럼 사이드 소니한테 패스 주겠죠? 그럼 소니 돌파하죠? 센터에 올리죠? 케인 마무리. 누구야? 누구야? 오. 뒤에 시작하죠. 자, 패스. 사이드에서 미드필드 주고, 미드필드에서 다시 미드필드, 사이드 나오겠죠? 여기서 리턴 주고 사이드 나오겠죠? 무조건 사이드 나와요. 무조건 사이드 나와요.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그 다음 반대 와줬죠. 소니도 침투하죠. 볼 오죠. 센터 올렸죠. 떨고 떨고 떨고. 다시 다시 이렇게 했을 때는 다시 뒤로 뺐다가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그럼 소니도 다시 잘, 잘 찾았죠. 다시 센터에 올려라 가는 거죠. 세도 마무리. 오케이. 와, 이런 훈련 중계를 하다니 지금. 이게 패턴 훈련이거든요. 미드필더 들어갔다, 리턴 나왔다, 들어갔다, 리턴 나왔다, 들어갔다. 여러분, 축구 한 번에 쑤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들었다 나왔다가 들어갔다 나왔다가 마무리. Good shot. 페리시치 패스. 횡패스 하다가 들어갔다가 들어오고 한 칸씩 들어가는 거예요. 한 칸씩. 케인. 오우. 패스. 돌파. 어우.
자, 볼이 없을 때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흐름을 보고 벌렸다가 좁혔다가 순간 침투, 순간 침투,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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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자, 또 빠졌지. 와, 봤죠? 손의 움직임 봤죠? 그렇지. 다 잘 빼잖아. 다음에는 이제 반반 나눠서 조끼팀이랑 조끼 안 입은 팀이랑 제가 봤을 때는 축구 경기를 하지 않을까. 이 십일 대 십일인데 이렇게 좁은 공간에서 하기 때문에 이 가운데 보면 엄청 타이트하죠. 엄청 타이트하죠. 여기 공간을 풀어 나와야 돼. 이 선수들이 많이 하는 거거든요. 이 공간이 세 개 좁고 공에 좁게 되면 압박이 이렇게 쉽게 쉽게 들어온단 말이야. 여기를 풀어 나가야 돼. 풀어 나가야 돼. 여기를 풀어 나가야 돼. 풀어 나가야 돼. 그 그렇죠. 압박. 안쪽 맞고 또 압박. 다리 이렇게 싫어가 good shot. 지금 어느 정도까지 압박을 하고 어느 정도 라인 지나면은 수비를 안 해주는 것 같아요. 마지막 골 결정 이런 훈련을 하자, 약간 그런 것 같습니다. 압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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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이 압박, 또 압박. 아, 저기 진짜 힘든 거거든요. Good shot, good shot. 좀 디테일하게 전술을 좀 얘기해 주는 것 같아요. 감독님이 뭐 어떻게 풀어라, 안쪽으로 갔을 때 이렇게 해라, 우리 좀 이런 스타일을 축구해라, 지금 공격이나 미드필더를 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이 패턴 훈련이라는 게 우리가 경기장에서 어떻게 할지 어떤 식으로 풀어나갈지라는 걸 계속 이제 설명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일 경기를 할 거를 한 번씩 풀어보고, 우리는 압박을 어떻게 하겠다, 내일은 내일 경기에서 좀 이렇게 플레이를 하겠다. 자, 손이 압박. 와우, 빨로. 그냥 볼 잡고 일 미터 바깥으로 하면 손이 와 있는 거죠, 그냥. 날씨가 지금 축구하기 딱 좋은 날씨예요. 덥긴 한데 여름치고는. 소니 크로스. 우와, 소니 패스. 샤. 훈련은 끝난 것 같습니다. 선수들 다 들어오네요, 끝나고. 저 여러분 진짜 또 대단한 걸 볼까? 나 훈련 끝나고 다들 지금 들어가잖아. 지금 끝나고 이게 들어가는 거야 지금. 페시도 이제 운동 다 했으니까 집에 가자. 히샬리송도 이제 운동 끝나고 집에 들어가는데, 그런데 다 끝내는데 소니는 저기 또 훈련하러 가요. 소니 이제 운동 시작. 또 슛. Good shot.
슈팅, 패스, 감차, 슈팅. 근데 이 훈련을 이렇게 계속 한다는 거야. 이런 훈련을 계속 한다. 저 감아차기 존에서도 이런 훈련을 계속 한다는 거야. 수백 번, 수만 번 차는 거예요. 계속 계속 수천 번. 또 컨트롤, 다리, 왼발, 슈팅. 진짜 계속 슈팅한 거야. 볼 잡고 슈팅. 이러니까 손흥민 존이란 게 생겨나는 겁니다. 또 슈팅. 와, 이 오늘뿐만 아니라 얼마나 많은 연습을 했겠어요. 계속 계속. 팬들 봐보세요. 이제 하루 전날이라서 운동은 많이 안 하고 한 시간 정도 이제 훈련을 하고 끝난 것 같습니다. 소니가 왔기 때문에 저희도 퇴근. 아, 근데 마지막까지 훈련을 저렇게 하다 가네 혼자. 아무튼 또 방콕에 와서 또 소니도 만나고 연습하는 거 찍어봤는데 아무튼 내일 잘 안 다치고 경기 재밌게 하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소니 화이팅!